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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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이 남수단에 또 우리 교회 보고 우리 아이들 또 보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요. 작은 선물인데 이렇게 기뻐하는 모습 보니까 제가 더 감동받고 갑니다. 우리 더 힘을 내서 선교에 힘을 더 보태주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지금 이렇게 환호하잖아요. 우리 아까 목사님께서 할렐루야 하시는데 교회가 떠나가는 줄 알았어요. 얼마나 함성이 큰지. 그리고 작은 것에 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열악한 환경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모습을 보니까 우리들이 얼마나 행복한지 보내주신 교회에 감사하고 목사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지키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이 이곳에서도 역시 역사하고 계시는 현장을 봅니다. 감개무량합니다. 하나님께서 살아계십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너무 세계비전교회가 큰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담임 목사님 너무 고생하셨고 정말 우리가 너무 후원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 난민촌에 정말 멋진 교회를 세워주셔서 난민들이 정말 기뻐 뛰며 찬양하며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 경배 찬양이 정말 눈물겹도록 아름답고 감사했습니다. 정말 우리 교회가 멋지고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너무 애쓰시고 우리 성도님들 후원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여기 남수단 난민 캠프에 왔는데 우리 어린이들과 함께 풍선도 나눠주고 연필도 나눠주는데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그 어린이들의 행복이 저에게도 행복을 또 선물해 준 것 같아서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프리카 땅을 밟을 수 있는 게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남수단 난민 구 캠프에 왔는데 정말 우리가 불평불만을 하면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우리 아이 남수단의 난민 캠프를 와서 우리 아이들이 웃는 모습을 보면서 다시가 에너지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 에너지를 평생 동안 잊지 않고 기억하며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남수단 아이들을 보니 너무 사랑스럽고 귀합니다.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 올려드립니다. 아멘.
이 아이들의 맑은 눈과 또 활짝 웃는 얼굴에서 남수단의 앞으로의 미래를 보았습니다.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청라 세계비전교회 많은 우리 성도님들께서 보내시는 선교사님을 저희들 잘 도착해서 사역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 저희가 먼저 믿은 자로 조금 더 가져온 걸로 인해서 나눠줬더니 너무나 좋아해요. 너무나 감사하고요. 우리 아이들 행복한 미래가 예수님으로 인해서 더 맑고 풍성해졌으면 좋겠습니다. 함께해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남수단 어린 아이들의 모습이 너무나 사랑스럽고 너무나 예쁩니다. 이곳에 교회를 세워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청라 세계비전교회 성도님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선교에 더욱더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샬롬, 우리 세계비전 가족들 보고 싶습니다. 우리 세계비전교회에서 얼마나 큰 일을 하고 있는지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이곳은 난민촌의 난민 캠프입니다. 우리 교회에서 교회를 세워주고 이렇게 아이들을 섬기고 있습니다. 우리 세계비전 가족들 고맙습니다. 할렐루야. 교회에서 만나겠습니다.